얼마 전 새벽이었죠. 날카로운 경고음이 핸드폰을 통해 울렸습니다. 모두 잠들어 있을 새벽에 일반적인 전화만 와도 무슨 일인가 싶어 놀라게 되는데 날카로운 경고음이 울리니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인천 강화군 서쪽 해역 규모 4.0 지진 발생. 당시 서울에서도 지진을 느꼈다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또 많은 사람들은 지진이 발생했다는 생각보다 전쟁이 난 줄 알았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지진은 불과 3개월 전 2022년 10월에도 괴산에서 발생한 바 있습니다. 접경 지역도 아닌 충청도 지역에서 발생한 지진이었음에도 당시에 많은 사람들의 반응은 비슷했습니다. 전쟁 난 줄 알았다. 어쩌면 전쟁은 이렇게 우리에게 가까이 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전쟁 위협에 대한 스트레스는 일상이 되어버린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그런데 최근 우리의 상황을 보면 일상적인 위험을 넘어서는 것 같습니다. 남북관계가 악화 일로를 달리는 상황에서 군사적 긴장도 어느 때보다 높은 상황입니다. 작년부터 이어진 북한의 미사일 발사와 최근의 무인기까지 정부에선 북한의 도발이 심각한 상황이라며 이에 강력 대응해야 한다고 연일 떠들어대고 있지만 냉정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과연 무엇 때문에 군사적 긴장이 이렇게까지 높아졌는지. 윤석열 정부의 대립과 대결로 일관된 대북 정책에는 문제없는 걸까요? 쉬지 않고 벌이고 있는 대규모 한미 연합 군사훈련, 한동안 축소되거나 중단되었던 훈련들까지 부활시켜 대규모 훈련으로 확대 강화해서 진행했습니다. 중소국가의 전체 군사력에 맞먹는 항공모함이 부산에 입항하고 핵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전략폭격기를 포함한 수백 대의 전투기들과 함께 군사훈련을 벌였습니다. 아직도 전쟁이 멈추지 않은 우크라이나 지역에서도 이렇게 대규모 전투기들이 전개되었다는 얘기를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한반도의 대규모 군사력이 집결한 가운데 평양 점령, 지도부 제거 등 전쟁을 벌일 듯이 훈련을 이어왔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대결 정책은 필연적으로 대결을 불러올 수밖에 없습니다. 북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군사훈련은 필연적으로 북측의 반발을 불러왔고 군사적 긴장을 조성했습니다. 여기에 대해 윤석열 정부 최근 부쩍 전쟁을 자주 입에 올리고 있습니다. 작년 말 국방과학연구소를 방문한 윤석열 대통령, 평화를 위해 전쟁을 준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또 어떤 도발도 확실히 응징하고 보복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종섭 국방장관은 임전필승을 언급합니다. 또 최근에는 실제 전쟁이 나면 과연 대한민국 군대를 믿을 수 있겠냐면서 사석에서 참모들에게 윤석열 대통령이 이야기합니다.
정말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건 아닌지 소름 끼칩니다. 전쟁이 무슨 컴퓨터 게임인 줄 아는 건지 그 결과가 어떨지 단 한 번이라도 생각이라도 해봤는지 모르겠습니다. 대통령의 전쟁에 대한 의지는 단순한 말뿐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올해 진행할 북을 대상으로 한 군사훈련이 계속해서 준비되고 있습니다. 당장 다음 달부터 북을 대상으로 한 확장 억제 수단 운용 연습을 시행하고 또 3월에 연합훈련도 계획되어 있습니다. 처음으로 11일 연속 최장기 훈련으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대규모 군사훈련이 만들어온 군사적 긴장과 전쟁 위협, 더욱 구체화되고 현실로 가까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전쟁에 대한 의지에 부응하려는 듯 통일부도 나서고 있습니다. 대북 확성기 방송을 재개할 것에 대해 통일부에서 검토에 나서고 있다고 합니다. 꼼꼼하게 모든 분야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대북 대결 정책을 받들고 있는 모습에 국민들은 그저 답답할 뿐입니다. 대결 정책은 대결을 부르고 전쟁 연습은 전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결 정책이 그리고 전쟁 연습이 어떻게 평화를 가져오겠습니까? 힘으로 상대를 굴복시키겠다는 것이고 대결만 심화될 것이고 전쟁 위기로 치달을 것입니다. 실제 전쟁이 현실이 된다면 그 어떤 강도 높은 지진과 같은 재난과 비교할 수도 없는 처참한 상황이 우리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모든 것이 파괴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을 것입니다. 그야말로 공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금 필요한 건 확전의 각오가 아닙니다. 대통령의 그 위험한 각오가 우리 모두의 생명과 재산을 앗아갈 것입니다. 계획하고 있는 모든 한미연합 전쟁 연습 당장 폐기해야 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그 위험천만한 한미연합 전쟁 연습 폐기를 위해서 여러분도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